같은 강남이라도 시장은 완전히 다릅니다. 25년 현장 경험으로 본 강남 빌딩 시장은 상권별로 유입 인구, 주요 업종, 투자 목적이 명확히 구분됩니다. 테헤란로는 여전히 기관과 법인 중심의 안정형 시장, 프라임 오피스 거래가 핵심입니다. 저위험 저수익 구조로 장기 안정 포트폴리오에 적합합니다. 강남대로는 유동 인구가 많고 식음료 리테일 학원 수요가 높은 복합 상권입니다. 수익형, 유동형 빌딩으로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우수합니다. 역삼과 선릉은 리모델링 중심의 가치 상승형 투자 지역입니다. 스타트업과 중견기업의 임차 수요가 꾸준해 성장 잠재력이 높습니다. 논현과 청담은 럭셔리 자산 선호가 뚜렷한 상징형 시장입니다. 임대 수익보다 브랜드 가치 중심의 자산가 보유형 투자가 많습니다. 대치와 삼성은 학원 의료 오피스가 공존하는 멀티 수익형 시장으로 특히 대치동은 교육 프리미엄 덕분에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강남 빌딩 시장은 수익형, 안정형, 브랜드형으로 구분됩니다. 이제는 단순한 시세가 아니라 상권별 구조적 수요를 봐야 할 때입니다. 수익형 부동산 전문가 조박.